그리고 또 궁쿨이 돌았어. 사이드 못 가잖아 어차피 제라스. 그럼 뭐해? 바로 어딜 여기 있어. 꺼져 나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러면 또 굴려주겠지. 몰라, 나 할 거 다 했어. 여기 사이드 가. 제가 최근에 수학 아기 제라스를 많이 하면서 느낀 건데 이 빌드의 운영을 깨달았습니다. 이 빌드는 궁을 아끼면 안 돼. 원래 제가 킬이 확실할 때만 bottom에 궁을 지원했는데 이 빌드로 갈 거면 상대가 풀피여도 그냥 궁을 쏩니다. 그냥 상대 원딜 개빡치라고 계속 던져요. 그렇게 계속 궁을 맞다 보면 상대 원딜이 멘탈이 나가가지고 미드 차이 외치면서 게임을 던지게 하는 효과를 볼 수 있어요. 확실한 건 이 빌드는 좋은 빌드는 아닙니다. 근데 상대 개빡치게 하는 예능 빌드로서는 확실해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야, 근데 11렙, 그건 뭐 일단 그건 그건데 11레벨에 궁쿨 60초는 좀 좋긴 하다. 아니 뭔가 굴릴만 할 것 같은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까비. 일단 풀 뺀 것만으로도 상당한 이득이라. 라인전 수확은 진짜 말 그대로 하나만 쌓아도 이득이라 더 욕심낼 필요는 없고, 아리가 지금 풀이 없는 상황이라 아리 입장에서도 되게 쫄리는 상황이어가지고. 엄매 선생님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나이스. 우리 bottom 멋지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굉장히 잘해줬는데 우리 제이스님이. 이러면 bottom이 해주겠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약간 요런 느낌으로 계속 가볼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집 갔다가 아기 사옵시다. 지금 95초인데 요걸 딱 사주는 순간
전설의
78초, 무려 20 몇 초냐? 17초나 줄여주거든? 그냥 씨 bottom 보이면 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여기서 또 어떤 변수를 만들어내느냐. 그냥 열어. 못 맞춰, 못 죽여도 돼. 이러고 bottom 가자. 이러면 뭐 알아서 미드를 밀겠지. 아리 피 빼놨으니까. 좀 이런 마인드?
제압되었습니다.
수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이러면 또 궁이 돌고. 또 궁쿨이 돌았어. 사이드 못 가자 너 어차피 제라스. 그럼 뭐해? 바로 어딜 여기 있어. 꺼져. 나가. 이러면 또 굴려주겠지. 몰라, 나 할 거 다 했어. 여기 사이드 가. 내 궁은 쿨 타임이 돌지 않을 것이다. 초스피드로 굴린다. 대굴대굴 굴리는 빌드. 아니, 럼블을 들고 라인을 당겨? 어우, 딜교 야무졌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하, 근데 이건 안 되죠, 니마.
적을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러면 되고요. 나이스.
좀 이따 또 쏘러 가야지. 이러면 최소한 이득은 보겠지 뭐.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내가 피통을 까놓으면 너희들이 이득을 보겠지. 다이브를 할 수도 있긴 한데 그냥 그런 건 모르겠고, 이제 그냥 네가 풀피건 딸피건 쏜다 난 이제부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몰라. 집 갔다가 아기 쓰고 텔 타고 오겠습니다. 원래 도란을 빨리 안 파는데 그냥 아기 빨리 뽑는다. 뽑고 또 bottom에 궁 박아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오이충 나갔네. 궁이 지금 거의 쿨이 돌 때마다 쏘고 있는데 뭔가 이득은 보고 있단 말이지. 영향력은 계속 끼치고 있다는 뜻이니까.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아군이
좋았어. 11렙 찍었어. 뭐해 그러면. bottom에 궁 박으러 가자. 몰라. 너네 풀피잖아 지금. 하지만 그래도 간다 나는. 쥐도 새도 모른다.
중입니다.
잡았어. 좋아. 궁쿨 몇 초 남았어? 60초 남았어. 오케이, 60초 뒤에 또 쏘러 간다. 트위치는 억울할 겁니다. 내가 왜 져야 돼? 왜 져야 되긴. 궁극기가 막 제라스가 궁을 막 61분에 한 번씩 꼬라박으니까 라인전 어떻게 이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에이, 뭔 일이요?
제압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중입니다.
아니 이 녀석 나를 노리다니 멍청한 녀석.
처치했습니다.
다음 뭐가? 진짜 라일가? 몰라, 가보자. 제리 잘 컸으니까 괜찮겠지 뭐. 우리의 본체는 제리다. 나는 그냥 제리의 왼쪽 왼쪽 지팡이일 뿐. 어휴, 궁이 또 돌았네?
느려져라 옆, 느려져라 옆, 느려져라 옆, 느려져라 옆, 느려져라 옆.
되었습니다.
좋았어. 비록 딜은 좀 약할지언정 영향력은 확실하지.
포탑을 파괴.
아, 괜찮아. 난 죽어도 돼. 하지만 라일라이로 잘 버팀.
전설의
느려져라. 느려져라. 느려져라.
처치했습니다.
다음. 올리믹스 안 쓰네. 자, 궁쿨은 어느덧 57초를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럼 뭐해? 궁 박아야지. 잠깐만. 잠깐만. 아직 아니야. 제리가 쟤 왜 가만히 있지? 느려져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느려져라. 느려져라. 이러면 오히려 너가 죽지. 안돼, 우리 본체. 슬로우를 먹여서 본체에게 못 다가가게 하라. 그렇지! 딱 뭐 반 정도는 예측한 거긴 한데 이게 진짜 통할 줄은 몰랐네.
전설의
아니 근데 개꼴 봤네. 궁이 돌았잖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잘 가라.
학살 중입니다.
하하하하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 원딜 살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궁이 또 쿨이 돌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디 있을까 상대는? 여기 있구만.
전설의
내 발이 좀 아까운데. 뭐야, 다 죽었네? 와, 진짜 약하다. 세상에. CS 이따구로밖에 못 먹어? 5코어 나온 제라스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무 약해서 안되겠다. 룰루를 죽여버려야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laughs> 야, 궁 또 돌았다, 야. 트위치 어딨냐? 트위치 이놈. 이놈!
완전히 아군이 당했습니다.
죄송해요. 저는 다이다이가 약하답니다. 살려주십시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사실 진정한 poking이 아닐까? 좋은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재미는 확실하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게 진정한 poking이지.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